안녕하십니까. 지금 저희들은 이제 교부 시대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4세기, 5세기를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동방에서 니케아 공의회와 그 이후에 그 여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표적인 교부는 성 아타나시오와 그리고 카파도치아 교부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시기에 서방교회의 위대한 교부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성 힐라리우스, 성 암브로시우스, 성 예로니모, 무엇보다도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이 황금기의 절정 혹은 대표하는 그런 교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방교회는 오랫동안 아리우스 이단의 무풍지대와도 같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 아리우스 이단 문제로 발발한 니케아 공의회 325년이죠. 동방교회 같은 경우에는 200여 명이 훨씬 넘는 그런 주교들이 참석했던 반면 서방교회는 대표 자격으로 몇 명만 이렇게 참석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죽음, 즉 337년이거든요. 이후에 서방도 아리우스 이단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됩니다. 특별히 이 호모시우스파, 즉 니케아파의 수장이었던 아타나시우스가 5번에 걸쳐서 이제 유배를 가게 되는데 두 번째 유배지가 로마였었어요. 339년부터 시작해서 346년, 비교적 긴 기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진 7년에 걸쳐서 이 로마에 유배하게 되면서 아리우스 이단이 줄 수 있는 폐악이 얼만큼 커다란지 이 로마의 주교들도 체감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면서 점차 동방에서 벌어진 이단 논쟁, 아리우스 논쟁에 이제 개입하게 되죠. 이렇게 된 이유로는 정치적인 변화가 큰 몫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죽음으로 그 세 아들들에게 권력이 이양되게 됩니다. 근데 서방 같은 경우에는 콘스탄스가, 그리고 동방에서는 콘스탄티우스가 이렇게 권력을 잡게 되는데, 콘스탄스가 이제 죽게 돼요. 전사하게 되면서 이제 유일한 황제 체제가 되게 되는데, 이 콘스탄티우스, 그러니까 이거 좀 색깔리죠. 그 아버지가 콘스탄티누스고요. 그 아들이 콘스탄티우스예요. 근데 이 콘스탄티우스는 똑같은 이름을 가진 게 있는데 그게 콘스탄티누스의 아버지. 그러니까 콘스탄티우스, 지금 현 황제의 할아버지 이름을 그대로 딴 거죠.
그래서 콘스탄티우스 2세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 황제가 유일한 이제 황제로 등극하게 되면서 교회가 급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람은 친아리우스적인 경향을 띠고 있었습니다. 친아리우스라기보다도 이 당시 황제들은 호모시우스, 호모이우시우스 뭐 이런 거랑 상관이 없었어요. 그냥 이 일치만 하면 되게 되는데, 이 시대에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호메이파라고 있습니다. 그냥 유사파라고 해가지고 정치적인 어떤 일치를 위해서 신학적 사별을 그냥 걸러버린, 굉장히 타협하기가 좋았던 것이었죠. 근데 신앙이 핵심과 정수에 들어가지 못한 이 타협적인 개념으로는 되지가 않았죠. 동방이나 서방이나 양쪽 교부들은 전부 이 호메이파, 호메이적 주장에 대해서는 다 반대를 하게 됩니다. 근데 황제의 이런 정치적 경향 때문에 그 말을 듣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많은 교부들이 이제 귀향에 처해지게 되는데, 바로 아타나시우스도 그런 차원에서 귀향을 가게 되고요. 이런 일들은 서방에서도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이 당시만 해도 주교 임명권은 황제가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콘스탄티우스 황제는 자기 말을 잘 듣는, 그러니까 호메이파 혹은 친아리즘에 기울은 그런 인물들을 서방의 주교로 이렇게 임명하길 바랬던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로마의 주교, 즉 교황뿐만 아니라 서방에 있는 많은 교부들은 이에 강력한 반발을 하게 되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성 힐라리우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힐라리우스의 생애에 대한 정보는 별로 남아있지를 않아요. 그나마 우리가 알고 있는 대개의 정보들은 아리우스 이단과 벌인 논쟁과 결부된 그런 에피소드들에 불과합니다. 그래도 그런 역사적 단편들을 통해서 그의 생애를 대충 추정해 볼 수는 있는데요. 힐라리우스는 4세기 초엽에 지금의 프랑스 지방 갈리아 아퀴타니아의 푸아티에에서 태어납니다. 아마 이교 가문에서 태어나는 것 같고 성인이 되어서 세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전하는 이야기에 의하면은 세례받을 당시 이미 결혼을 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나 얼마 후 상처를 하게 됐지만 딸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브라라는 이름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세례를 받은 후 얼마 안 돼서 그는 사제품을 받게 되고 350년경 그 푸아티에 자신의 고향에 이제 주교로 이제 서품되었고, 이 주교 서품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아리우스파와의 기나긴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공권력은 친아리우스적 경향을 띠고 있었거든요. 근데 힐라리우스는 이것을 도무지 용납할 수가 없었고 여기에서 이제 기나긴 공권력과의 투쟁이 시작됩니다. 마치 아타나시우처럼. 그래서 교회 역사가들은 힐라리우스를 서방의 아타나시우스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이런 강력한 저항 때문에 콘스탄티우스 황제는 힐라리우스를 귀양을 보내게 돼요. 소아시아 지방 프리기아로 이제 귀양을 보내게 되는데, 이때 처음 접해 본 동방교회를 이가 이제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반적으로 니케아 공회의 핵심 주제어는 동일 본질, 즉 호모우시우스였는데, 그 호모우시우스라는 말이 그 모호함 때문에 동방은 동방대로 이제 여러 가지 신학적 논쟁의 소용돌이 속에 이제 휩싸이게 되죠. 그 소용돌이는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은 부정적이지만은 않아요. 그것을 통해 가지고 이 삼위일체 신앙이 어떻게 이제 신학화되어 갈 수 있는지를 이 논쟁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서방 사람들은 그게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동방 사람들처럼 그렇게 사변적인 뇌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은 서방 사람들이 볼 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어쨌거나 전체적인 신학적 경향을 볼 때 단언정할 수는 없지만 그 경향성을 보게 되면은요, 서방은 삼위일체 중에 일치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동방 사람들이 그 구별, 휘포스타시, 세 휘포스타시에 대한 그런 것을 깊이 사색할 어떤 건덕지가 없었던 것이죠. 반면 동방신학은 삼위일체 중에서 물론 일체도 하느님의 한 본체성도 중요하지만 삼위 구별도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힐라리우스가 동방으로 귀양을 가게 되면서 그 동방신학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니체가 가지고 있는 그 깊은 신학적 의미, 삼위일체의 중요성에 대해서 서방 사람으로서 동방을 이해하게 됐다라는 그런 것이죠. 이런 점에서 보게 되면 얼마나 이 아리우스와 그리고 황제를 주도로 하는 친아리우스적 경향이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위험한지를 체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힐라리우스를 동방으로 유배한 것 자체가 미스였죠. <laughs> 또 다른 미스는 아타나시우스를 트리어와 로마로 귀양을 보냈다는 것 자체가 동서방 신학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공권력이 오히려 제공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힐라리우스에 대한 생애, 소소한 생애들은 전해지지가 않고 있고, 유배에서 이제 돌아와 가지고 자기 주교좌를 되찾게 됩니다. 그 이유는 콘스탄티우스가 이제 사망하게 되면서 자기 본래 도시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분의 그 작품은 꽤 많아요. 많지만 특별히 봐야 될 것은 성경 주해 작품으로서는 마태오복음 주해가 유명합니다. 유배 가기 전에 저술한 이 책은 라틴말로 된 제일 첫 번째 복음 성경 주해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책이고요. 이 책을 현대의 교부 신학하는 분들이 볼 때 뭐라고 규정했냐면은 lectio continua의 정수다라고 해요. Lectio continua, lectio는 독서죠. Continua는 영어 똑같습니다. Continue. 한국말로 하면은 계속된 독서 혹은 연독, 뭐 이 정도로 이제 번역할 수 있겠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복음의 구절과 단락을 따로따로 떼어서 읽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체를 하나의 유기체로 보는 거예요. 아니, 복음뿐만 아니고 전체 성경을 한 몸으로 보면서 한 단락을 보게 되는 것이죠. 통째로, 물론 한 대목이나 한 구절을 읽는 거지만 그걸 그 안에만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의미에서 한 구절이 지니고 있는 의미를 해석하려고 했다라는 것이 마태오복음 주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중요한 것으로는 시편 주해가 있는데 유배를 다녀온 후에 집필된 것이에요. 근데 이것은 오리게네스의 성경주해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오리게네스라는 사람이 동방에서는 이미 속속들이 그들이 신학과 영성과 사상에 깊이 침투했거든요. 그들이 어떻게 보면은 신학적 DNA 속에 이렇게 각인될 정도로 오리게네스의 중요성이 동방에서 굉장히 우위를 점했다고 한다면 서방은 아직 알려지질 않았는데 힐라리우스의 동방으로의 귀향을 통해 가지고 이 오리게네스라는 사상이 서방에 유입되게 되는 어떤 계기가 이 힐라리우스를 통해서 이루어졌고, 그 대표적인 작품이 바로 시편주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분의 여러 책 중에서 이제 중요한 책을 들자면은 삼위일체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삼위일체론은 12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유배 중에 쓰이게 됩니다. 이미 서방은 테르툴리아누스나 노바시아누스에 의해서 신학적 단어들이 규정됐어요. 하나의 natura와 세 persona. 근데 이게 그냥 깊은 사색 없이 그냥 정식화돼 버린 거예요. 동방처럼 그렇게 natura와 persona가 지니는 심오한 의미에 대해서는 사색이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힐라리우스가 동방에 귀향을 가게 되면서 이게 왜 중요한지를 깨닫게 된 거고, 그런 시각에서 라틴인의 시각에서 동방 사람들의 그 신학적 깊이를 체험하게 됐고, 그것을 자신의 삼위일체를 통해 가지고 드러내게 됐다.
이 책은요, 아우구스티누스의 삼위일체 이전에 쓰인 가장 훌륭한 서방 사람이 쓴 삼위일체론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니체아 공의회가 끝나고 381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즉 두 공의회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시노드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리미니 공의회, 시노드, 셀레우키아 시노드, 뭐 등등등등. 굉장한 교회 회의, concilium이라고 해요. 이거 공의회는 보편 공의회라고 한국말로는 보편자를 붙여가지고 전 세계 교회 회의를 concilium, 즉 공의회라고 이야기하고, 그보다 밑에 있는 단계를 synodus, 우리 교구에서 얼마 전에 했었죠. 작은 지역 교회 회의를 synodus라고 하는데, 이 synodus들이 어마어마하게 열렸던 거예요. 왜 열릴 수밖에 없었냐면은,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호모우시우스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신학적 세력들이 이합 집산을 하게 되는데, 자기들의 주장을 펴기 위한 교회 회의들이 생겨나요. 근데 <laughs> 힐라리우스는 이 전체 교회 회의를 다큐멘터리화 시킨서 책을 쓰게 되는데, 그 책이 De Synodis, 즉 교회 회의들이라는 그런 책을 쓰게 돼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325년부터 시작해서 381년까지 삼위일체론이 정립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교회 회의들이 쭉 연결되어 있는지 이 한 권의 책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게 되고, 특별히 이 책을 통해서 동방신학과 서방신학의 차이가 어떻게 변천하고 발전하는지를 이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밖에도 이가 귀양을 갔다고 그랬잖아요. 귀양을 갔는데 어쩔 수 없이 물리력에 의해서 귀양을 가지만 펜으로는 계속 저항을 합니다. 자기를 귀양 보낸 콘스탄티누스 황제 반박 문서를 쓴다든지 뭐 등등. 그리고 당시에 서방 밀라노의 주교가 누구냐면 아우센시우스였어요. 근데 이 사람, 어떻게 보면 로마의 주교 말고는 밀라노의 주교가 가장 영향력 있는 이제 교구의 주교잖아요. 이를 향해서 반박을 쓴다든지. 하여튼 이 힐라리우스의 어떻게 보면 주교 이후의 전체 생애는 이 아리우스 이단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들을 반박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힐라리우스의 전체의 신학 혹은 그의 의미를 들자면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동방교회와 서방교회 사이의 연결고리 역할을 한 분이다. 양교회가 신앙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다. 그들이 신학이 다른 것 뿐이지 신앙이 다른 것은 아니다. 그래서 서로의 신학을 이해하게 되는 어떤 교량 역할을 한 분이 성 힐라리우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